안녕하십니까. 양촌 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의 오 분 칼럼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예수 십자가 그 보혈의 능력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개인, 나의 개인의 구주로, 주님으로, 왕으로 모셔 드렸죠, 들으셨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구세주로, 나의 구원자로 모셔 들으셨죠? 그렇다면 여러분의 이름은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기록해 두었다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개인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요, 굉장히 귀한 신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최소한도로 하늘나라의 왕족이고요, 남자들은 하늘나라의 왕자고 여자들은 하늘나라의 공주의 신분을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 피값으로 나를 구속해 주셨습니다. 얼마나 귀하면요, 나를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해 주셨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요, 우리를 영원히 떠나지 않으시고요, 성령 하나님으로 내 속에 와 계시고요, 나와 같이 살아주시고 내 삶의 주인이 되어 내 삶을 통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근데요, 많은 사람들이요, 이 구원의 확신과 더불어요, 이 신자의 권세와 권리, 이 신분과 소속과 그 권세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예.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 것은 말할 것도 없고요, 왕족이 되고 왕자가 되고 공주되고 말할 것도 없고요, 풍성한 삶을, 여유 있고 비전 있는 삶을, 가치 있는 삶을 이 땅에 보내신 그 사명을 누리며 살 수 있는 놀라운 권세와 능력도 주셨는데, 왕자의 신분으로 거지같이 살고요, 병약하고 무력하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남의 이야기 않고 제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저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고신측에서 신앙생활을 했고 신앙의 잔뼈가 자랐는데요, 풍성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 왕족의 신분으로, 왕자의 신분으로 왜 풍성한 삶을 살지 못하고 있을까요? 제가 가정사역과 치유사역을 삼십육 년째 하고 있는데요. 예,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 예수님과 관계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뼛속 깊게 살속 깊게 영접하지 못해서 그렇다 생각합니다. 물어보면요, 구원의 확신이 없는 신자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냥 머리로만 알고 있는 거예요. 가슴으로, 인격적으로, 뼛속 깊게, 살속 깊게 예수님 모셔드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십자가의 깊은 의미와 보혈의 능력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모르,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깊은 의미를 깨닫고요, 지금도 흐르고 있는 그 십자가에서 흐르고 있는 그 피를, 보혈을, 예수님 보혈을 체험한 사람은요, 시시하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병약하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쫓김에 살아가는 자체가 기적입니다. 십자가 의미와 보혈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왕자가 거지같이 살아가는 것이죠. 세 번째는 왜 많은 사람이요 왕자의 신분으로 거지같이 살아갈까요? 예, 악한 영의 세계, 즉 사단과 마귀와 그 졸개들은 더럽고 악한 귀신의 세계, 그 악한 영들의 존재를, 그들의 역할을, 그들의 계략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놈들한테 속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닐 앤더슨 목사님 교수님은요, 예, 미국에 있는 교인들 십오 퍼센트만이, 백 명 중에 열다섯 명만이 악한 영으로부터 자유스러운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탈봇 신학교 교수였던 닐 앤더슨 목사님 교수님요, 내적 치유 대가입니다. 영적 전쟁의 대가인데요. 그는 이렇게 조사해서 발표했습니다. 미국의 그리스도인들의 십오 퍼센트만이, 백 명 중에 열다섯 명만이 악한 영으로부터 자유스러운 삶을 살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악한 영의 실체에 대해서 제대로 빨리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악한 영은요, 우리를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 그들의 최종 목적입니다. 악한 영의 세계를 알고요, 내 속에 있는 더러운 영이 있으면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내보내고요, 주님이 주신 놀라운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저는 주장합니다. 저도 잘 몰랐는데요, 이 가정사역하고 치유사역 하면서 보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더럽고 악한 귀신들에게, 악한 영들에게 억눌려서 살고 쫓기며 살고 빼앗기며 살고요.
참 억울한 삶을 살고 있더라고요. 시청자 여러분, 악한 영의 세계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깊은 의미를 깨닫고요, 보혈의 능력으로 좀 멋있고 신나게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